자, 그럼 다음은 둘이 살림 차리는 엔딩을 보러 갑시다. 어디부터 시작하는 거지 근데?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살림자, 살, 아, 살림, 살림이래. 최종장, 운명의 갈림길, 엔딩 몽기죠. 살림 차리는 영상 보러 갑시다. 해피엔딩 보러 가야지. 안주를 죽이지 않으면 해피엔딩이 됩니다. 여기 좀 스킵 좀 할게요, 제가. 아, 배고파. 저녁 먹을 시간인데. 밥도 못 먹고. 어, 오늘 방송 진짜 오랫동안 한다. 거의 네 시간, 다섯 시간 방송하네, 오늘 하루 동안. 보통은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 방송 끝나는데 오늘 되게 오랫동안 하네. 저녁도 못 먹었어요. 밖은 이미 밤이에요. 이미 늦었어요. 젠장. 나 저녁밥은, 내 저녁밥은 폰도 배고파야 돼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폰도 배고프대요. 너무 배고파. 밥 먹고 싶다. 빨리 일 끝나고 미아가 밥 차려주는 거 빨리 봅시다. 좋았어. 결전의 시작이다. 좋았어. 저게 인형을 던진 다음에 그 뒤에 히메가 빙의한 다음에 덮치는 건가? 아, 그러네. 인형 던지고 뒤에 히메가 변신해가지고 이게 붙잡고 여기서 연기패. 그래서 바로 내쫓는 거죠. 어째서 내 녀석이 연기패를! 안즈! 히카루! 어서 빨리 나와! 빨리 엔딩을 볼 거야. 빨리 나와! 나와란 말이야. 나와라요. 나와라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 나와라 제발. 뭔가 노래가 왠지 아카츠키가 나올 것 같은 브금이네. 나루토의 아카츠키 브금 같지 않아요, 노래가? 자, 죽이지 않는다를 선택합시다. 널 죽일 수는 없어. 죽일 수 있을 리 없잖아! 어째서, 바보야. 으, 으아! 멈췄어.
나왔다, 귀신. 성가신 놈 같으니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신력이라니. 내 힘을 반이나 가져가 버렸잖아. 뭐 상관없어. 실험은 실패했지만 네 녀석들 모두 이곳에서 말살시켜주마. 뭐? 너 이 자식! <laughs> 소용없다. 공포에 떨며 죽기를 기다리라고. 기다려! 사라졌어. 뭐야? 이런? 왜 모든 건물에다 자폭 시스템이 있는 거야? 어우, 어지러워. 뭐, 무슨? 히카루! 제기를 풀리질 않아! 큰일이다. 이대로면. 미안, 히카루. 어? 내가 더 일찍 사신을 쓰러뜨렸다면. 그런 소리 집어치워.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 하지만... 히카루, 내 말이 맞아. 어, 안즈 깨어났다. 안즈씨? 어, 안즈, 괜찮아? 난 괜찮으니까 잠깐 비켜줘, 히카루. 어? 괴력소녀? 오, 뭐야? 노래 왜 이래? 뭐, 무슨... 말도 안 돼! 하, 하. 어, 안즈, 그 힘, 아직 사신의 힘이 남아있었던 거야? 혹시 사신이 자기 힘이 반이나 뺏겼다고 했던 게 사신의 힘을 반이나 가지고 있다는 거야? 모두들 미안해. 나 때문에 모두를 위험에 빠지게 했어. 그러니까 이번에야말로 막힌 길은 내가. 어, 뭐야, 무서워. 왜 저래? 중이병 걸렸어. 모두 날 따라와. 어, 그래. 흑화 성공했어. 흑화 안즈가 돼버렸습니다. 그, 그치만 잠깐 기다려. 하야토가 아직 시설 안에 있다고. 괜찮아. 폭발 시스템은 저쪽 시설에 있지만 폭탄이 설치된 건 이쪽 빙하장 쪽뿐이야. 어쨌든 빨리 여길 빠져나가자. 오케이. 저장, 어, 저장 안 되네? 좋았어. 안즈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야? 이쪽? 자, 안즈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도망갑시다. 자, 해피엔딩을 찾아서 Let's go! 완전히 잠겨있어! 문을 부셔야겠어. 에너지파! 후리안! 오, 진짜 부셨네? 오, 안즈 짱이다. 각성했어. 에너지 하! 안 됐어! 안 돼! 하! 미스가 뜨는 에너지 파군. 미스가 생기는 에너지 파라니. 또? 하! 어우, 잘못됐다. 하! 에너지! 아이고, 너무 빨라! 에너, 에너지파!
이쪽? 이쪽인가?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걸로 이걸로 끝이야! 오, 진짜 세다. 안즈가 최강이 돼버렸네. 모두 엎드려! 으! 어라? 안 터지는데? 뭐야, 안즈 쓰러졌어. 폭발 안 된 거야? 어, <laughs> 살았다. 오빠! 어, 어. 안즈, 괜찮아? 지금은 어찌저찌. 한시라도 빨리 병원에 데려가야 해. 미야, 안즈를 부탁해. 나는 하야토를 찾으러 다시 돌아가야 해. 가야 해? 잠깐 기다려, 히카루. 혼자 다시 돌아가는 건 위험해. 부탁할게. 하야토와 약속했단 말이야. 아, 진짜 알았어, 알았다고. 힘내. 히카루랑 같이 가들, 가, 같이 가줄래? 응. 가자, 힘내. 안즈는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진단 결과 영양실조라는 진단을 받고 큰 문제없이 가벼운 입원을 거쳐 퇴원했다. 그리고 하야토를 찾기 위해 다시 한번 시신의 실험시설로 사신의 실험시설로 돌아갔지만 하야토는 찾을 수 없었다. 그 뒤 나는 경찰에 구속됐지만 사건에 대한 자료 및 사신의 실험에 대한 자료를 바탕으로 긴 재판을 거쳐 무죄를 밝혀낼 수 있었다. 그러나 무사히 석방된 나와는 달리 미아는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게 됐다. 시스템 불법 개조 및 상해죄와 같은 죄명으로 구속되는 바람에 미아의 탐정사무소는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다. Oh shit. 미아 탐정 못한다 이제 어떡해. 그럼 조수로 하면 되지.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거지? 그러니까 몇 번이고 말했잖아요. 농담도 정도 같아. 난 내 잠꼬대 같은 소리를 들어줄 만큼 한가하지 않다고. 나도 그쪽에 그런 얼빠진 그 얼굴을 계속 봐줄 만큼 한가한 여자 아니거든요. 뭐? 뭐? 여보세요. 하야카와다. 나가소네 미아의 가택 투색이 끝났다. 고생하셨습니다. 뭔가 좀 나왔나요? 특별히 범행 동기와 관련된 증거는 없었어. 그랬군요. 지금 서로 돌아간다. 네, 살펴보십시오. 증거도 발견했단다. 지금이라도 자백하시는 게 어때? 오, 태, 태도 봐봐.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대잖아요. 말 바꾸는 거 보소. 너 귀 엄청 맑구나. 메롱입니다. 이거. <laughs> 진짜 웃기네. 이렇게 깨알 개그가 은근히 많아요. 뭐야? 어? 여보세요? 나야, 슈. 아, 슈, 무슨 일이야? 미안한데 지금 잠깐 내가 근무하는 서까지 와줄래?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서. 어, 그래. 스킵 엔딩을 위해 스킵된 불쌍한 하야토. 우후, 하야토 잊혀졌어. 그러면 이제 그 귀신은 어떻게 된 거야? 나왔어, 슈. 어, 노래 좋다. 어, 왔구나. 미안, 여기까지 오게 해서. 보여주고 싶은 게 뭔데? 탐정씨 집에서 이걸 발견했어. 이 명은 뭐야? 히카루 탐정 사무소? 어디 사무소지? 전화번호 좀 봐봐. 그 번호 내 고등학교 시절 번호 전화번호 아니야? 어, 저기 슈. 나 고등학교 때 내 꿈에 대해 이야기한 거 없었어? 그 반대야, 히카루. 내가 아무리 물어봐도 절대 안 알려줬었잖아. 그랬구나. 그렇다면, 음, 그랬구나. 미아가 말했, 아, 그랬구나. 미아가 말했던 그 조건이라는 건, 어? 미안, 슈. 급한 일이 떠올라서 먼저 돌아가 볼게. 어, 어, 그래. 아, 그리고 이거 잠깐 내가 빌려도 되지? 상관은 없다만 무슨 일이 생기면 돌려줘야 한다. 그래. 뭘 빌려간 거지? 아, 히카루가 저렇게 환하게 웃는 거 대체 얼마만이지? 슈, 생긴 거에 비해 엄청나게 조연. 처음과 끝밖에 등장하지 않았다. 불쌍하네. 두 번 다시 이런 짓 벌이면 안 된다. 또 할 리가 없잖아. 자, 어서 돌아가. 흥! 말 안 해도 갈 거거든요. 뭔가 머리가 길어진 것 같아. 아닌가? 어? 어? 그 귀신은 어떻게 된 거야? 어이, 오랜만이야, 미야. 어... 어째서 내 앞에 나타난 거야? 사신의 실험에 대해 벌써 잊은 거야? 무슨 말 하는 거야? 나 기억력이 워낙 나빠서 그런지 잊어버렸어. 지금 장난하자는 거지? 아니, 그 반대야. 그리고 너한테 전해줘야 할 물건도 있고. 어? 어, 이, 이건! 어째서 내가 이 명함을... 잠깐, 잠깐, 자세히 좀 봐. 어? 전화번호가 달라. 저기 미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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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기다려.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그, 그야. 어? 미야.
아니.
뭐야, 울어.
나와 함께.
探偵になってくれませんか？
이거 고백 아니야 이거 거의? 어씨, 소름 돋았어! 고백이야 이거 완전히! 히카루探偵事務所, 히카루 탐정사무소. 이렇게 완결이 나게 되는군요. 오, 감동적이야. 제작자 리틀. 오, 너무 훈훈하잖아. 캐릭터 음성 유기리 히카루, 나카소네 미야, 히메, 세나 하야토, 타카나시 안즈. 일러스트 리틀, 나캄시 등등등. 아, 노래 좋다. 조연 캐릭터 음성, 머리끈 잃어버린 아이, 무서운 엄마, 뉴스캐스터, 안내방송, 의문의 전화, 교내방송 여러 명이 계시는군요. 도트 픽처스, 퍼스트 시드 매터리얼, 루즈리프 등등. Music sound effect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뭔가 데스노트 노래 같다. Common 이벤트, 번역 라노님이 해주셨습니다. 뭔가 데스노트 영화 브금 같아. 히카루 탄테이 지무쇼 End. 근데 결국은 귀신은 어떻게 됐고, 우리 히메는 어떻게 됐고, 우리 다 어떻게 된 거야? 야, 미야, 약속한 거랑 다르잖아. 사진 촬영 때 정도는 좀 양보해줘. 정말이지, 두 사람 다 적당히 해. 싸, 싸움은 나쁜 거야! 히카루는 어차피 앞으로도 계속 여기 앉을 거잖아. 가위바위보로 오늘 촬영 장소를 정하자고 먼저 이야기했던 건 미야 너잖아. 그리고 내가 졌고. 그야 질 거라고 생각 안 했으니까. 오늘 하루쯤은 둘 다! 어, 어, 어. 한두 살 먹은 꼬맹이도 아니고 빨리빨리 좀 하자. 어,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최강 안저설. 안주 언니의 승리구만! 아이고 정말. 자, 그러면 찍을 테니까 자세 잡아. 어? 우리 힘이도 찍히나? 사진, 사진, 사진. 자, 그러면 찍을게. 저기 미야. 왜? 힘이 말이야. 사진에 찍히려나? 어...
어, 힘이 안 찍혔어. 와, 이쁘다. 갑자기 일러스트가 확 바뀌었네. 이뻐졌어. 해피엔딩. 히카루 탐정사무소입니다. 옆에 여기 히메까지 찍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근데 잘 어울린다, 둘이. 공식 커플이네. 이 커플 지옥! 솔로천국! 이 염장 지르고 있어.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아, 로드가 또 가능해? 로드에서 클리어 룸에 들어갈 수 있대요. 오마케가 있어야지. 없으면 너무 그렇잖아. 오, 완벽하군요. 히카루, 좋은 아침. 어, 그래. 잘 잤어? 어, 그래. 잘 잤어? 흐흐, 인형이라도 갖다 놓을 줄 알았는데 커플 사진에 그딴 거 없다. 젠장. 히메는 뭐가 되는 겁니까? 오늘의 특종은 유령 증명사진? 지난밤 에스엔에스에 뜨겁게 다가던 한 장의 사진, 사진기 위에 올려져 있던 한 장의 증명사진이 집중 취재합니다. 에? 심령사진? 흠, 진짜 유령처럼 꽤나 잘 찍힌 사진이네. 게다가 배경이 하얘서 한층 더 분위기를 살렸어. 혹시 저게 진짜 사실의 정체 아닐까? 반유령은 사진에 안 찍히잖아. 당근 농담이지. 농담도 구분 못하냐? 그리고 그 얘기 우리 히메님 앞에서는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어제부터 계속 저기압이라고. 알고 있어. 아니 그보다 히메님이라는 호칭은 대체 뭐야? 사랑을 비추는 매력적인 공주님이라는 뜻을 담아 지은 이름이잖아. 히메 공주님이니까 히메님이지. 누구랑은 달리 매일 형무소 면회까지 와줬었다고? 면회 자주 못 갔던 건 미안하다니까. 그건 그렇고 히카루는 저 증명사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아, 저 증명사진을 발견했던 곳은 어제 비가 왔었지? 어디 보자. 흐린 와중에 비가 좀 왔었대. 그렇군. 또 설마 추리 시작하는 거 아니지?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증명사진에 찍힌 인물이 어째서 유령처럼 투명해 보이는 거야. 언뜻 보기엔 방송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람이 투명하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그냥 김이 낀 사진 같아 보이기도 하지 않아? 어, 그것도 그렇네. 그렇다면 이 사진은 어떻게 이렇게 김이 서리게 된 걸까? 사진이 렌즈에 습기가 찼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날씨의 영향으로 말이야. 게다가 배경도 하얀색이니까 뿌옇게 나온 이 사진이 진짜 심령 사진처럼 보인 거야.
그렇구나. 가벼운 두뇌 해정용으로 나쁘지 않은 이야기였어. 어, 슈한테 전화 왔네? 여보세요? 나야, 슈. 방금 막 사신사건 보고회가 끝났어. 아, 그래. 어땠어? 반유령에 대해서는 예상대로 사람들 모두 꽤나 혼란스러운 눈치였어. 일단 지금까지 사건 내용과 맞아떨어지기는 하니까 모두들 반신반의한 상태야. 그야 그렇겠지. 그리고 그 실험시설과 반화장의, 아, 빙하장의 연결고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 미야, 메모 좀 부탁해. 스피커폰으로 돌려놔줘. 나중에 한꺼번에 메모장에 한자 한자 정성스레 적어줄 테니까. 오케이, 미안 슈. 얘기 계속해줘. 어, 그래. 우선 빙하장 지하에 있던 전차에 대한 이야기인데 알고 보니 칠 년 전에 폐지됐던 카라카와 선로를 달리던 지하철이었어. 그리고 실험시설은 함께 폐지됐던 역내를 개장한 것 같은데 공사는 사나카와 건설회사에서 담당했던 모양이야. 조사를 좀 해봤는데 이 회사는 빙하장 개장에도 연관되어 있는 것 같아. 그렇다면 빙하장 바로 밑에 있던 지하시설도 역을 개조해서 만든 거였던 거야? 그런 거지 뭐. 다음으로 실험시설에 대한 이야기인데 서류나 기기 데이터는 완전히 삭제되어 있어서 구비되어 있던 기기들 용도도 아직 잘 몰라. 솔직히 별다른 수확은 없었어. 폭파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데이터가 없는 현 상황에 대한, 어, 폭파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데이터가 없는 현 상황에선 자세한 조사를 진행할 방법이 없는 상태고 말이야. 그리고 히카루가 조사해달라고 했던 사신사건 피해자 여자아이에, 대, 여자아이에 대해서 말인데 아직 다른 조사로 바쁜 상황이라 경향이 없어서 손대질 못했어. 조금만 더 기다려줘. 알았어. 그리고 하야토는? 전에도 이야기했던 대로 하야토가 너와 전화를 했던 장소는 실험시설의 깊은 안쪽 방이었다는 사실 하나만큼은 확실해. 하지만 그 이후의 행방이 무연한 상태야. 내가 실험시설에서 마주쳤다는 그 의문의 남자 역시 발견하지 못했고. 그랬구나. 그러면 난 추가로 조사할 게 있어서 나중에 또 연락할게. 어, 그래. 여러모로 고마워. 결국 하야토는 죽은 건가? 빙하장이나 실험시설에 하라카, 카라카와선과 연결되어 있다면 거기서 사신의 행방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그렇지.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의문점이 너무 많아. 의문의 남자의 행방, 폭발하지 않는 폭발 프로그램, 그리고 힘의 하야토까지. 나는 그때 히카루, 하야토는 괜찮을 거야. 지금 현 상황으로 봤을 때 살아있을 가능성이 더 높잖아? 알아. 나도 알고 있어. 하야토는 분명 무사할 거야. 결국 하야토는 어떻게 되고 얘네 아빠는 어떻게 됐고 귀신은 어떻게 된 거죠? 뭐지? 떡밥이 다 안 풀렸어. 제이기 떡밥인가요? 후속작 떡밥. 뭔 소리야 이건.
起動まで残りごふん。
폭파 프로그램인데 폭파가 안 일어났어.
指定のコードを切断してください。
절단해달라고. 어, 누가 절단했는데? 다 잘려져 있네. 어, 하야트 죽어있어. 뭐야 이건? 어? 데이터 팔? 특전방이네? 이것도 이렇게 다시 들어가야 돼? 아유, 힘들다. 언제 끝날지 저도 확실한지 모르겠네요. 자, 특전방으로 들어갑시다. 자, 오마케, 오마케, 오마케. 좋아서 특전방. 오, 토끼가 됐어. 어, 아까 그 토끼인가? 오, 오마케룸. 자, 한번 확인해봅시다. 근데 오마케룸은 분위기가 그렇게 밝지 않네요. 그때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아닌가? 자, 한번 우리 미아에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마지막까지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어? 왜 피아노 앞에 있는 거냐고? 피아노를 치기 위해서이지 왜 있겠어? 나는 어떤 사건이라도 해결할 수 있도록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악기도 연주할 수 있도록 매일같이 연습하고 있거든. 어떤 사건? 사건을 대비하는데 왜 악기를 연주하는 거야? 뭐? 히카루를 위해서 배우고 있는 거 아니냐고? 부, 부정하지 않을게. 어? 히카루를 위해서 피아노를 배워? 아, 몰라, 시끄러. 나는 히카루에게 걸맞은 사람이 되겠다고 약속했단 말이야. 뭐, 나의 이러한 노력들 덕분에 제작자한테서 걸어나는, 어, 걸어다니는 사전이라 걸어다니는 만능녀라고 불리고 있지. 어? 제작자한테 그렇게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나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플레이해줘서 정말 고마워. 언젠가 또 보자. 후속작에서 만나는 건가요? 피아노 딱히 조사해도 아무것도 없네. 어떤 거 추천해 주시는 건데요? 무슨 게임이죠? 마지막까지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내 설명 능력 부족으로 추리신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미안해. 하지만 히카루 탐정사무소로서 활약할 때에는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기대해도 좋아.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로 공부를 많이 해야겠지만 앞으로 제작자가 노력을 많이 할 수밖에 없겠네. 어, 그러고 보니 아빠는 어째서 탐정이 되었던 걸까? 언젠가 알게 될 날이 오면 좋겠다. 이것도 후속작에서 언급을 해주는 건가요? 완벽하구만. 어쨌든 플레이해줘서 정말 고마워. 언젠간 다시 또 보자고. 저도 또 봤으면 좋겠네요. 어, 그 다음에 우리 히나, 히메. 아이고, 뭐야! 안 돼! Skip, skip, skip! 나 하나 못 읽었어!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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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 손가락이 장난을. 다시.
언니 오빠들 플레이해줘서 정말 고마워. 넌 마지막에 사진 안 찍혔잖아. 이번에 추리 부분을 모두 다 히카루 오빠에게 맡겼지만 언젠가 내 진짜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인형으로 돌아가는 거. 히카루 오빠의 앞으로의 추리도 많이 기대해줘. 다음에 또 같이 놀자. 그래서 너의 정체는 뭐였니? 안즈랑 같이 죽을 때 쟤도 없어졌죠? 성불한 건가? 하, 끝, 끝까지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내 활약씬은 마지막 부분밖에 없긴 했지만 어땠어? 정말 완벽했어. 흑화 안즈는 정말 대박이었지. 다들 너무 미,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건 그렇고 다들 궁금해하던데 내가 하야토와 같은 학교를 다닌 것도 아닌데 사이가 좋아지게 된 건 어떠, 어떠한 사건의 계기가 있었어. 아, 그래? 사실 아, 히카루가 이 얘기는 절대 하지 말라고 했었지. 히카루한테 허락을 받고 나면 대학생활에 대해서도 여러가지 이야기해줄게. 이것도 떡밥이야? 다시 한번 마지막까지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음, 뭐 이렇게 떡밥 투성이야. 떡밥이 다 안 풀렸잖아. 얘 슈인가? 마지막까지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내가 활약할 만한 씬이 없긴 했지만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그때야말로 제대로 활약하고 싶네. 그러면 다음에 또 보자고. 어, 우리 불량고자 슈. 말도 없고 분량도 없고. 끝까지 플레이해줘서 thank you. 어? 내가 죽어서 슬프다고? 헤헤, 하여간 이놈의 인기란. 으. 그러고 보니 이번 작품에서는 내 추리 능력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었지만 게임 반응에 따라서 내 추리 능력은 물론 나와 히카루의 첫 만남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게 되면 정말 좋겠다. 그러면 바이바이. 어, 우리 하야토 떡밥이 안 풀리고 마지막 희생자로 끝나버렸어. 이게 뭐야? 우울해. 여기까지 플레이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제작자인 리틀 효카입니다. 히카루 탐정사무소는 이천십오 년 제작을 시작했으나 부활동이나 진학시험 등이 겹치면서 완성까지 이 년이나 걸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건 단순한 바쁘다는 이유뿐만 아니었습니다. 제게 있어서 히카루 탐정사무소는 첫 작품이었던 만큼 제 자신의 능력이 부족했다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첫 작품이었어 이게? 여러모로 미흡한 부분이 많은 저이지만 그래도 게임은 즐겁게 플레이해주셨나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는 게임이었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딱딱한 인사말은 여기까지 해둘게요. 여러분은 히카루 탐정사무소의 모든 수수께끼를 다 풀어내셨나요? 게임상에서 히카루의 추리만으로는 풀어지지 못한 수수께끼들이 많이 남아있답니다. 어, 뭐 예를 들면 노멀 엔딩과 해피엔딩의 차이를 비교하면 어떠한 사실이 드러나게 된다던가 뭐 그런 것들이 말이죠. 무슨 차이? 무슨 사실이 뭐예요? 이론적으로 분석해보면 그리 어렵지 않게 진실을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꼭 한번 생각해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중간에 귀찮다, 난 추리 못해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해설을 풀어나갈 예정이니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 뒷이야기 등등 다양한 이야기를 풀어나갈 예정이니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차기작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히카루 탐정 사무소의 반응에 따라 생각해보려고 합니다. 게임 제작하는데 이 년이 걸렸으면 후속작도 이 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자세한 정보는 트위터 등을 통해 기재할 나갈 예정이니 괜찮으시다면 검색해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상평론도 기다리고 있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작품에 또 만나요. 이렇게 마무리되는군요. 어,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결국 사신사건의 그 유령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고 아버지도 어디로 간지 모르겠고 하야토도 죽은 걸로 끝난 건지 확실하지 않고 전부 다 미궁으로 빠지게 되었군요. 후속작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후속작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타이틀로 들어가서 히카루 탐정 사무소를 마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 bye. 나중에 봅시다.